어묵 꼬지전을 만들어 볼게요. 속이 빈 동그란 어묵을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주고 맛살을 끼워줍니다. 그리고 파도 같이 넣어주세요. 이렇게 소금 조금과 참기름을 넣고 계란물을 잘 풀어주세요. 꼬지를 계란물에 적셔서 이제 구워주기만 하면 돼요. 계란만 입힌 거라 쉽게 탈 수 있으니까 중약불에서 은근하게 구워주세요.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아서 만들기도 더 간단하고 맛있기도 해요. 어묵꼬지전 완성이에요. 쫄깃한 어묵과 구운 파가 씹히는 맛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